신앙 고백 드리며 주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요한복음 19장은 앞선 요한복음 19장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유대인의 관원 니고데모에 의해서 예수님이 수습되는 장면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날은 6월 안식일 전날, 오늘로 말하면 금요일이었죠. 안식 후 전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되었고 안식 후 첫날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절을 보십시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시간상으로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가리킵니다. 이른 새벽이죠. 그때 예수님이 무덤가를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요한도 아니었습니다. 야고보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11명의 제자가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오늘 요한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라는 이름만 언급되어 있지만 요한복음 16장 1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두 여인이, 또 다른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라고 하는 세 명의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가를 찾은 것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이른 새벽에 무덤가를 찾는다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그것도 여자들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들은 이른 새벽에, 어쩌면 이들은 이 안식 후 첫날 새벽을 기다려서, 안식일 날은 움직일 수 없거든요. 움직일 수 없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이 바로 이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가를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운 일인데, 새벽에 무덤가를 찾는다는 것은 두려운 일인데 어떻게 여인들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예수님에 대한 사랑, 예수님에 대한 사랑, 변함없는 사랑, 그 사랑이 두려움을 이기게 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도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했고, 또 못 박히신 후에도, 무덤에 묻힌 후에도 변함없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일곱 귀신 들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고, 이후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늘 섬기며 따랐던 여인이죠. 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 막달라 마리아는 3일 전에 예수님의 시신이 수습될 때 그 광경을 지켜봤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이 큰 돌에 의해서 가로막는 것도 보았습니다. 무덤은 남자 장정 서너 명이 움직일 만한 큰 돌로 가로막아 놓는데 그 돌이, 가로막았던 돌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돌이 무덤에서 옮겨져 있는 것을 본 것입니다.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광경을 보고 마리아가 취한 행동이 이전에 나옵니다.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예수님이 묻힌 무덤의 돌문이 옮겨진 것을 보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했던 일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바로 요한이죠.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 사실을 달려가서 알립니다. 너무 놀란 마음으로 달려간 것이죠. 그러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여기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죠. 내가 알지 못하겠다고 말하지 않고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고 말하는 것은 결국 혼자가 아니라 다른 여인도 함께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그래서 무덤이 비어 있었지만 지금 마리아는 어떤 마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까? 빈 무덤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셔서 무덤 문이 열렸다는 것은 감히 생각조차, 아니 상상조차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생각해서 놀란 마음에 하루 빨리라도 달려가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 사실을 알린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의 무덤 문이 열렸다는 이 사실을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취한 모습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 무덤으로 나아갑니다. 그 모습을 사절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똑같은 소식을 들었는데 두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듣고 다름질합니다. 그 사실을 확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더 빨리 그 무덤에 도착했습니까? 두 사람이 달려갔기는 달려갔는데 베드로보다 요한이 먼저 도착했습니다. 먼저 도착은 했는데 이 요한은 무덤 밖에서 무덤 안을 들여다봅니다. 보니까 세마포가 개어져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세마포가 놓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먼저 도착을 했지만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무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간 사람은 뒤늦게 왔지만 베드로가 먼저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베드로가 무덤 안에 들어가서 본 것이 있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곳에 놓여 있더라.
요한도, 먼저 도착한 요한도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을 보았지만 더 확실하게 본 것은 베드로입니다. 직접 무덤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았던 것이 있습니다. 세마포가 놓여 있고 예수님의 시신의 머리를 쌌던 수건이 그 쌌던 곳에 그대로 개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일 사람들이 훔쳐갔다고 하면 이와 같은 모습을 볼 수 있었을까요? 시신을 훔쳐가면서 시신을 싸고 있던 머리를 싸고 있던 수건을 풀어놓고 몸을 그 입고 있던 옷을 다 벗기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마치 그 모습이 예수님이 누워있는데 몸만 빠져나간 그 모습, 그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누군가 훔쳐간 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뒤늦게 무덤에 들어온 요한도 이 사실을 보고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베드로와 요한, 예수님이 묻으신 무덤가에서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 훔쳐간 것이 아니라 마치 몸이 빠져나간 것 같은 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믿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성경 그 이유를 9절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빈 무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세마포가 잘 개어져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이것이 예수님이 부활을 말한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뭐라고요? 말씀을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복음서에 보면 세 번이나 자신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 처음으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 그리고 부활이 있을 거라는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이후로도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빈 무덤을 보았지만 여전히 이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빈 무덤을 본다고 부활신앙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이 비어 있었지만 이 빈 무덤을 보고서도 여전히, 지금 막달라 마리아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으로 이 사실을 확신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 상황을 아무리 보아도 상황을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기적을 보아도 말씀으로 해석하지 못하면 그것이 나의 믿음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바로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지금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세상 모든 유명한 사람들의 무덤은 이 땅에 남아있지만 예수님의 무덤은 이 땅에 없습니다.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사실 앞에 죽음을 이기신 이 놀라운 복음을 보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여전히 두렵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한 것입니다. 본다고 해서 부활 신앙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빈 무덤을 체험한다는 것 놀라운 이야기죠. 그들은 빈 무덤을 체험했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부활 신앙에 이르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히 어쩌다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이 생전에 예고하신 일이었고 약속하신 일이었고 말씀하신 일이었고 그 약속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 신앙 어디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어디에 기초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 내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의 부활은 약속의 말씀의 성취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려면 체험만으로는 안 됩니다. 체험이 필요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체험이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체험에 머물면 안 됩니다. 체험에만 붙들면 안 됩니다. 체험을 기반으로 그것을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상황에 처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지 상황만을 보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말씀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상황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 무엇입니까? 눈을 뜨게 해달라고, 길을 열어달라고, 마음을 열어달라고. 본다고 다 보는 것이 아닙니다. 듣는다고 다 듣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 마음마다 깨달아지는 게 아닙니다. 보는 눈이 있어야 되고요, 듣는 귀가 있어야 되고요, 깨달아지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 막달라 마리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활의 사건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육신의 눈은 있었지만 믿음의 눈이 아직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을 주시도록, 특별히 어떤 상황을 보든지 그리스도인은 말씀의 눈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말씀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바로 제자들의 부활 신앙에 이르지 못했던 약한 모습, 약한 부족한 부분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의 믿음이 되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 부활 신앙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빈 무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빈 무덤을 보았지만 막달라 마리아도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 못했습니다. 빈 무덤을 보았지만 아직 말씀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적 체험이 말씀으로 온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신앙의 뿌리와 기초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여섯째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분승 권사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찾아가 주셔서 말씀해 주시고 눈을 뜨게 하시고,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는 그런 은혜 베풀어 주시도록 계속해서 기도 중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땅에 진실의 영이 충만하도록, 화평의 영이 충만하도록, 특별히 이번 주 말씀 우리 기억하십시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이 땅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빈 무덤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알지 못했던 막달라 마리아, 하나님 베드로와 요한은 빈 무덤을 보았지만 부활 신앙을 갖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눈으로 본 것 이상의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말씀에 기초한 분명한 믿음의 기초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부활, 하나님 어쩌다 일어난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약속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약속의 말씀의 성취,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도 약속의 말씀의 성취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중에 기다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여섯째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의 말씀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반복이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튼튼해지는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김무순 권사님 이 새벽에 저희들이 함께 기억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김무순 권사님의 부활이십니다. 생명이십니다. 치료자이십니다. 회복자이십니다. 이 새벽에 친히 부활의 주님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라 말씀하여 주옵소서. 깨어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어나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시고 침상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하게 하시고 먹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는 김무순 권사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품고 기도합니다. 극심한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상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진실의 영으로 진리의 영으로 충만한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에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일치의 영으로 화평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립은 넘어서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영으로 대한민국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가정을 품고 자녀를 품고 기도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